내가 아는 것이 전부인 줄 알고 내 아는 기준으로 학문 판단해서 일어나는 실수가 큰 실수가 됩니다. 이 땅에는 믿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동정녀 탄생, 십자가 부활. 성경에는 이해 안 되는 일과 사건이 많음을 밝힙니다. 창세기 삼 장 사단이라는 존재가 출현한 것입니다. 내가 주인 돼가지고 어디 가나 주인 되는 삶을 살라 하는 창세기 삼 장 사건. 눈에 보이지 않는 사단 네피림의 사건으로 하나님의 아들들이 세상 문화에 그냥 쓸려가는 겁니다. 열심히 노력 공부하고 성공했는데 어느 날 성공한 만큼 더 크게 무너집니다. 지금 똑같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과학 지식으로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모르고 당하는 것입니다. 교회 와서 신앙생활 하는데 도대체 왜 이런 일이 개인, 가정에, 국가 안에 계속됩니까? 아담처럼 모르고 영적 사기 당한 것입니다. 열심히 이마에 땀 흘려서 땅을 팠는데 엉겅퀴가 나옵니다. 계속 아내, 남편 탓, 환경 탓합니다. 그러다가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어서 삶 전체가 계속 두려움, 염려, 근심에 그대로 묶여 있습니다. 하나님의 중요한 복음의 내용을 모른 채 계속 방황합니다. 옛뱀, 사단, 곧 마귀라고 영적 존재를 모르면은 그냥 고상한 신앙생활 됩니다. 저렇게 고상한 사람이 왜 어려움을 당하느냐? 사람들은 이해를 못합니다. 고상하다 보니까 안 드러내고 포장을 합니다. 집에 가서는 혼자 죽습니다. 과학, 의학은 눈부시게 발전하나 영적 문제는 더 심각하고 정신병 동은 차고 넘칩니다. 성경은 오래전부터 여기에 대한 답을 예언해 주셨습니다. 여자의 후손, 동정녀 탄생, 십자가 지신다, 대속의 자리, 부활하셨다, 사망, 지옥, 마귀 권세 해결하신 왕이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분이 누구냐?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성경이 예수 그리스도 관점으로 보여지니까 전부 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건 앞에서 다 내려놓으셔야 돼요. 이 사실이 복음이고 이 사실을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거기에 권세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가 살아나셨습니다. 그 누웠던 것을 보라. 우리는 사람들의 말, 지식, 과학 가지고 확인하는 것이 아니라 예언의 말씀을 가지고 확인하셔야 됩니다. 본디오 빌라도는 역사적으로 존재했던 인물입니다. 군대가 무덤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제일 먼저 본 사람이 불신자입니다. 임봉해가지고 누구도 도둑질 하지 못하도록 지키던 군인들이 무덤이 터지고 빛이 나오는 것을 봤었습니다. 마음 약한 사람은 기절해버렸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셨다는 증거 사도들 전부가 순교했습니다. 거짓의 생명 건 사람은 없습니다. 사울 예수 부활을 핍박하던 자가 어느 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회개하고 기독교 역사상 가장 큰 증인이 됐었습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의 무덤은 있는데 그리스도의 무덤은 비어 있습니다. 돈을 주고 막으려 했었습니다. 그것까지 다 드러나 버렸습니다. 유대인들이 말한 도난 기절 환상설 전부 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오히려 반증하는 일입니다. 그리스도는 완벽한 몸으로 부활하셨습니다. 오늘 그가 살아나셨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의 왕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나셔야 됩니다. 그가 말씀한 대로 살아났다. 신앙인들은 말씀을 붙들고 말씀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지금 어떻게 우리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는가? 성령을 보내셨습니다. 그러면 성령 하나님을 우리는 체험해야 되는 거예요. 아버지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하셨습니다. 우리는 기도로서 말씀 붙들고 성령 충만을 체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해 보시길 바랍니다. 실제 전도 현장, 영적 문제 현장 사역하면서 체험해 보셔야 돼요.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는 진정한 왕이십니다. 그러면 우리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뭔가? 그분이 내 주인이 되는 것이 진정한 믿음인 것입니다. 한 발 앞선 신앙인에게 한 발 앞선 은혜가 임합니다. 막달라 마리아, 일곱 귀신 들려 말할 수 없이 피폐된 인생입니다. 그리스도 만나고 그 인생이 바뀌었어요. 제일 새벽에 기름 들고 무덤 찾아갔습니다. 열두 사도보다가 먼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습니다. 그동안 내가 살아온 것을 빨리 돌아보고 나의 갈릴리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우리 주님이 내가 갈릴리로 간다. 거기서 만나자. 첫 만남의 장소입니다. 다시 그 은혜를 회복시키려고 그곳에 가시는 겁니다. 거기서 뭘 했느냐? 실수 넘어지는 것도 있습니다. 그거 따지기 전에 관계를 확인했어요. 그리고 시급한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했습니다. 우리 은혜교회는 예수 생명, 예수 능력, 예수 치유의 증인이 모이는 것입니다. 교회 와서 이런 증인들을 만나셔야 돼요. 오늘도 주님이 여러분들의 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